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과기능사 품목 중에 버터스펀지케이크 공립법으로 제조하는 레시피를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버터스펀지케이크 공립법 시험 시간은 한 시간 오십 분이고요. 공립법이기 때문에 반죽은 당연히 공립법으로 제조를 하고 반죽 온도는 이십오 도를 표준으로 합니다. 버터스펀지케이크 공립법 비중은 영 점 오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영오입니다. 제시한 팬 사무틀 네 개 분량에 맞춰서 반죽 전량 사용하여 나누어서 팬닝하면 됩니다. 하나만 만들 거라서 사분의 일로 해가지고 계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틀 네 개 분량에서 한 개만 만드는 것으로 해서 비율은 영 점 이오 배로 계량을 하였습니다. 박력분 백이십오, 설탕 백오십, 달걀 이백이십오, 소금 일, 바닐라향 일, 버터 이십오입니다. 이렇게 계량을 다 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또 가장 먼저 할 거, 유산지 재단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미리 해놨습니다. 사무틀 유산지 재단하는 방법은 브라우니 만드는 방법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박력분과 바닐라 향을 같이 섞어서 채를 한번 쳐주고요. 박력분이랑 바닐라를 같이 채 쳐주고 계란을 풀어가지고 여기에 설탕과 소금을 넣어서 같이 덩어리지지 않게 풀어줍니다. 이제 중탕불을 올려주고 계란도 큰 대로 옮겨서 중탕을 해주겠습니다. 온도는 오십오 도 정도까지 올려주겠습니다. 위험하니까 장갑 꼭 끼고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리고 계란 밑에 면이 붙지 않게 밑에를 잘 저어서, 이건 온도를 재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끼고 볼게요. 오십오 도 정도가 됐습니다. 이제 잘 빼주고, 그리고 이제 요 버터도 중탕을 해야 돼서 중탕불에 옮겨 담고, 양이 얼마 안 돼서 금방 될 것 같아서 그냥 물 안 끓이고 따뜻한 물에 이렇게 좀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탕한 계란을 바로 휘핑기로 옮겨서 휘핑을 해줄게요. 고속으로 돌려줍니다. 이렇게 점점 아이보리 빛이 되고 있죠. 거품을 다 올리면은 이것보다 훨씬 밝아질 거예요, 색깔이. 완전 아이보리색 됐죠? 완전. 이것도 거품을 최대까지 올려주고 거품이 더 올라오지 않으면은 멈추고 저속으로 돌려줄 겁니다. 이제 거품이 더 이상 올라오지 않아서 여기서 이제 저속으로 바꿔서 기포 정리를 해줄게요. 이 반죽에다가 채친 가루를 넣고 잘 섞어줄게요. 이것도 비중을 재는 품목이기 때문에 과하게 섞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
바닥까지 잘 긁어서 이제 날가루가 보이지 않으면 중탕해뒀던 버터에 반죽을 일부 떠서 희생 반죽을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중탕한 버터랑 반죽을 같이 섞어주고 잘 섞었으면 다시 넣고 다시 잘 섞어줍니다. 버터 섞은 반죽과 또 잘 섞이게 해준 다음에 비중을 재줄게요. 우선 물무게 백칠 반죽을 담아줍니다. 이렇게 반죽을 또 해주면 사십육! 사십육 나누기 백칠은 영 점 사이, 요거는 영 점 오오 정도가 맞는 거여서 한 한두 번만 더 섞어주고 바로 팬닝하면 될 것 같아요. 비중이 요구하는 것보다 낮게 나왔을 때는 한두 번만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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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하면은 비중이 높아집니다. 이렇게 몇 번 섞고 바로 팬닝 해줄게요. 아까 좀 밑에 있던 반죽들이 위로 올라갔으니까 조금만 섞어주고 한번 탕 치고 들어가겠습니다. 기포를 빼주고 기포 빼주고 삼십 분 구울게요. 나왔습니다. 탕 한번 치고 오, 슉 돌려서 이렇게 식힘망에 식혀주겠습니다. 오, 요거 이제 뒤집었을 때 여기 뒤에가 날가루가 없이, 뭐 밀가루 덩어리 진 게 없이 이렇게 매끈하게 나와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거든요. 하나도 안 나왔어요. 되게 잘 섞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단면도 한번 잘라볼게요. 와, 짜잔! 엄청 잘 나왔어요. 이렇게 큰 기포가 없이 이렇게 고르게 이렇게 나오면은 성공이라고 했거든요. 요거 한 입 잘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음, 완전 부드럽고 퐁신퐁신하게 맛있어요. 음, 맛있다. 잘 됐다. 여기 안쪽에도 한번 먹어봐야겠다. 어, 엄청 맛있는데? 왜 이렇게 맛있어? 음, 음, 맛있다.